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조방원 산업이 많이 뜨고 있지요. 조선, 방산, 원자력 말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우리나라 원자력 산업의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부로 구성을 했는데 이번 영상은 일 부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대한민국이 건국되기도 전이죠. 삼팔선 이남의 남한 지역 전체가 다 암흑천지로 변해버렸습니다. 식민지 시기에 일본이 한반도에다가 발전소를 여러 개 지었거든요. 압록강에도 짓고 개마고원에도 짓고 대부분 북쪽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남쪽의 사람들은 그 북쪽에서 발전된 전기를 받아서 살고 있었죠. 해방 이후에도 삼팔선이 그어지고 난 후에도 계속 그렇게 했었어요. 그런데 그날 오월 십사일 북쪽을 점령했던 소련군이 남쪽으로의 송전을 완전히 중단해버린 겁니다. 그 이유는 오월 십일에 치러졌던 남한만의 총선거, 그것에 대한 보복일 가능성이 높다고 하지요. 자, 이렇게 되니까 남한을 점령하고 있던 미군이 다급해졌습니다. 부랴부랴 발전선, 발전기를 실은 선박을 급히 파견을 한 거죠, 이 한반도로. 그런데 그 발전량이라고 봐야 얼마나 용량이 크겠어요. 전기가 정말 부족해진 겁니다. 그러다 보니 지역별로 시간대를 정해서 송전을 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던 거예요. 정말 전기가 부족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오십칠 년 이승만 대통령은 전력난 해결을 위해서 국제 전기업계에 거물이 있었어요. 워커 시슬러라고 하는 분인데 이 시슬러 박사를 초대를 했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으면 좋겠냐. 이 시슬러 박사가 이승만 대통령한테 원자력 발전을 제안을 하는 겁니다. 석탄 발전보다 훨씬 더 전기를 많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요 조그만 우라늄을 가지고요. 그랬더니 이승만 대통령이 공감을 표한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과학자들 중에 오십 명을 선발을 했습니다. 그 사람들을 미국에다가 연수를 보내죠. 그리고 그 사람들을 기반으로 해서 천구백오십구 년에는 미국에서 연구용 원자로를 도입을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팔 년, 천구백오십구 년에는 그 사람들을 교수로 해서 각각 한양대 또 서울대에다가 원자력 공학과도 신설을 합니다. 그 이전까지 미국의 대학원에 원자력 전공은 있었지만 학부에다가 원자력 공학과를 만든 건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최초라고 해요. 그리고 여기에서 양성된 그 인재들이 천구백육십 년대 박정희 시대에 원자력 발전소를 만드는데 주역이 되었던 것이죠. 여기서 잠시 세계 원자력 산업의 상황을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인류가 이 원자력을 본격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한 건 천구백사십오 년이었죠. 미국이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자탄을 떨어뜨리잖아요. 그러면서 일본이 완전히 초토화가 돼버리고 무조건 항복을 하게 되는 거죠. 그게 처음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미국이 사용한 그 원자탄, 그거를 만들어낸 주역들이 누구냐? 바로 독일 출신 과학자들이었던 거예요. 독일이 사실은 과학이 가장 앞서 있던 나라거든요. 독일에서 히틀러의 나치 정권이 등장을 하고 유대인 학살이 이루어지고 그러니까 그 과학자들이 대거 미국으로 망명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독일 출신 과학자들, 유대계 학자들, 이런 사람들이 미국에 가서 독일이 먼저 원자탄을 만들까봐 그들이 미국의 원자탄을 만들어줬던 겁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에 이 차 대전이 끝나잖아요. 그 당시에는요, 소련하고 미국이 연합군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 대전이 끝나고 소련이 독일을 점령하면서 독일에 있던 과학자들을 소련이 데려가는 거죠. 그러면서 소련도 원자탄을 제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원자탄이라고 하는 거는 빠르게 핵분열이 이루어지면 그건 폭탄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 핵분열의 속도를 느리게 하면 그게 발전이 되는 거예요. 거기서 엄청난 열이 나오잖아요. 그 열을 잘 제어를 해서 그 열을 가지고 물을 끓이는 거죠. 물을 끓이면 거기서 수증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 수증기로 발전기의 터빈을 돌리면 그게 바로 전기가 만들어지는 과정이거든요. 이 핵분열이 빠르게 일어나면 그건 원자탄이고요. 그걸 느리게 만들어주면 그게 바로 원자력 발전이 되는 겁니다. 그 미국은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이 원자력을 평화적으로 이용하자, 이걸 가지고 전기를 만들자라고 하는 사업을 시작을 했고, 그 원자력 발전을 전 세계에 보급하는 일에 나섰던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 원자력 산업이 시작이 됐습니다만은 아직 발전소가 만들어지지는 않았어요. 그런 상태에서 천구백육십일 년에는 박정희 소장이 쿠데타로 집권을 하잖아요. 박정희 의장, 나중에 박정희 대통령이 됩니다만은 이 사람은 이승만 정권의 많은 것들을 다 부정을 했어요. 그런데 원자력 발전은 그대로 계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칠 년 전력 수급 계획을 세우는데 여기에 원자력 발전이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여곡절을 거쳐서 천구백칠십일 년에 고리라고 하는 것에 우리나라 원전 일 호기를 착공을 하게 되고요. 그게 천구백칠십팔 년에 완공이 돼서 본격 상업 운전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고리 일 호기를 착공한 이후에 박정희 대통령이 암살될 때까지 그 기간 동안에요, 무려 여섯 개 원자력 발전소 건설 계약이 체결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원전 숫자가 이십육 개거든요. 그런데 그때 정말 소득도 얼마 안 되는 그 당시에 여섯 개의 원전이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박정희 정권이 얼마나 원자력 발전에 큰 힘을 쏟았는지 알 수 있는 거죠. 그렇게 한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째, 그 당시에 얼마나 경제 발전 속도가 빨랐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전력 수요도 급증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석탄, 석유 이런 거 화력 발전만 가지고 감당하기는 너무 어려웠던 거예요. 두 번째, 천구백칠십삼 년에 오일 쇼크가 오잖아요. 석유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초기에는 아랍 산유국들이요, 한국에다가 석유 수출을 금지를 시켜버렸어요. 한국이라는 나라는 너 미국 편이잖아. 미국 에게는 안 주겠어. 그러니까 한국의 입장에서는 이 기름에 의존한다는 게 굉장히 위험한 일이 됐던 거예요. 기름값이 오르니까 석탄 같은 다른 연료값도 같이 따라서 올랐고요. 그런데 우라늄 가격은 그렇게 오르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아, 이거 원자력 발전이라고 하는 게 꼭 필요하구나. 언제 석유 공급이 끊어질지 모르는 상태에서 원전은 반드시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세 번째 이유는요, 핵무장, 원자폭탄을 가지는 일과 관련이 있습니다. 원전에는 경수가 있고 또 중수로 방식이 있거든요. 중수는 무거운 물이고 경수는 보통 물을 뜻하는 거죠. 이 중수로 방식의 원전은 원자폭탄을 만드는 것, 핵무장하고 아주 밀접히 관련이 돼 있습니다. 그 이유를 간략히 말씀드리죠. 자, 원자로는 뜨거운 열이 발생을 하게 되잖아요. 핵 분열을 하면서 열을 식혀야 되거든요. 물을 가지고 그 열을 식힙니다. 그런데 어떤 원자로든 간에 우라늄을 원료로 쓰잖아요. 그 우라늄이 시간이 지나면 교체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경수로의 경우에는 우라늄을 교체하는데 두 달 정도가 필요하고 그것을 위해서 가동을 정지를 시켜야 된대요. 근데 중수로의 경우는 가동을 정지시키지 않고 가동하면서도 우라늄을 교체를 할 수가 있답니다. 자, 근데 이게 왜 다른 거냐? 두 달 정도를 가동을 중지를 시키게 되면요, 외부인들이 와서 그것을 감시할 수가 있다고 해요. 원자폭탄을 만들기 위해서는 플루토늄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플루토늄이라고 하는 거는 원자로에서 교체된, 거기서 빼낸 그 우라늄 사용 후 연료를 농축을 해서 플루토늄을 만들고 그걸로 원자탄을 만드는데, 그런데 경수로의 경우에는 얼마나 연료를 뺐는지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철저한 감시가 가능한 거죠. 이 나라가 플루토늄을 만드는지 안 만드는지 감시가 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중수로의 경우에는 그런 시간이 딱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연료를 교체를 했는지 안 했는지조차도 제삼자가 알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이 되는 겁니다. 원자탄을 만들고자 하면 중수로 원자로를 가져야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경우에 월성 일 호기에서 사 호기까지가 이 중수로 방식인데요. 이 중수로를 놓고 박정희하고 미국 사이에 아주 치열한 대결이 벌어지게 됩니다. 미국은 세계 어떤 나라이든 간에 원자탄 보유하는 걸 원치를 않았어요. 지금까지도 공식적으로 원자탄 보유를 인정받는 나라는 미국, 소련, 중국, 영국, 프랑스 이 다섯 개 나라입니다. 이 나라들은 다른 나라들이 핵을 보유하는 걸 절대 인정할 수 없는 거죠. 원칙으로 딱 만들어 버렸고 핵 확산 금지 체제를 수립을 했습니다. 엔피티 체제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한미 상호 방위 조약으로 미국이 안보를 지켜주는 데다가 우리나라 안에 주한 미군까지 있으니까 뭐 핵이 있든 없든 간에 큰 걱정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핵을 굳이 가질 이유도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부터 이 상황이 급변하기 시작했던 거죠. 닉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육십구 년에 새로운 미국 대통령이 됐는데, 이 닉슨 대통령은 공산당이 지배하는 중국하고 손을 잡기 시작한 겁니다. 왜냐하면 베트남 전쟁에서 미국이 계속 코너에 몰렸거든요. 그래서 어떻게든 베트남에서 미군을 빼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잘못하면 동남아시아 전체가 다 공산화가 될, 그게 굉장히 두려웠던 겁니다, 미국의 입장에서는. 그런데 그러려면 소련을 견제를 해야 되잖아요. 소련을 견제하려고 하는데 미국이 힘이 딸린 거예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할 건가? 근데 그때 마침 같은 공산주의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중국하고 소련이 싸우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미국이 중국을 편으로 끌어들이면 되겠다. 그러면 중국, 미국이 힘을 합쳐서 소련을 견제하면 되지. 이런 프로젝트가 시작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한반도에서도 미군 철수를 하겠다는 그런 움직임이 본격화된 거예요. 왜? 중국이 한반도에 미군을 원치 않고 있거든요. 근데 미국은 중국하고 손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중국 말을 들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자, 이렇게 되니까 눈치 빠른 김일성이 미국이 남한도 지켜주지 않을 것 같은데 한번 시험을 해볼까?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 날요, 특수부대원들 삼십몇 명인가를 남한에 침투를 시키죠. 거의 청와대까지 갔었어요. 진짜 박정희가 그때 암살될 뻔 했었어요. 그 다음에 그 해 말에는 울진 삼척에 대규모 특수부대원을 또 침투를 시켰죠. 거기다가 이 푸에블로호라고 하는 미국 해군의 함정도 북한이 납치를 해버렸어요. 이 정도 되면요, 미국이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미군은 여기에 대해서 반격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미국은 중국하고 잘 지내야 되기 때문에 한반도에서 전쟁을 일으킬 수 없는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우리 한국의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절체절명의 위기였던 거죠. 핵무기라도 가져야 나라를 지킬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은 핵무장을 염두에 두고 원자탄을 가져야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중수로 도입을 추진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그 무렵부터 본격적으로 이 중수로 도입을 추진을 하고, 그것을 만들어줄 수 있는 캐나다의 원전 만드는 회사로부터 협상을 벌이고 있었는데, 그런데 천구백칠십오 년에 사건이 터집니다. 인도가 말이죠, 몰래 핵연료를 빼내서 플루토늄을 만들었고 원자탄을 만든 거예요. 그걸 가지고 몰래 핵실험을 했어요. 근데 미국한테 들켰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입장에서 핵을 이미 갖고 있던 나라들의 입장에서는 정말 큰일이 난 거죠. 인도가 이제 핵보유국이 됐네? 다른 나라들이 못 갖게 해야겠다라고 해서 감시를 하기 시작했던 거죠. 그런데 보니까 한국도 그렇고 대만도 그렇고 캐나다의 원전 회사로부터 중수로 원전 도입 계약을 지금 협상 중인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이 중수로 도입을 못하도록 막는 일에 나섰던 거죠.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은 포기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미국한테 제안을 하죠. 엔피티에 가입할 테니까 당신들이 원자탄 만드는지 안 만드는지 와서 잘 감시를 하라고. 그런데 어쨌든 우리는 중수로를 도입을 해야겠어. 이런 식으로 이제 제안을 하는 거고, 결국은 엔피티 가입에 대한 대가로 중수로 도입하는데 성공을 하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중수로를 도입을 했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그걸 포기한 게 아니었어요. 원자탄을. 더욱더 비밀리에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던 거죠.
거기다가 아주 결정적인 사건이 또 터지는데 천구백칠십팔 년에 말이죠. 사거리 백팔십 킬로미터짜리 미사일을 한국이 자체적으로 만들어낸 거예요. 미국 미사일을 갖다가 리버스 엔지니어링을 해가지고 우리 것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지만 어쨌든 간에 한국이 자체적으로 미사일을 만들 수 있게 된 거고, 평양을 사정권 안에 두게 된 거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배꼽 미사일에는 핵탄두를 장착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보면 박정희라는 사람이 정말 북한하고 전쟁을 할 수도 있겠네? 이렇게 되면 중국하고 미국과의 관계는 완전히 깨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든 막아야 되는 상황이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던 중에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날 중앙정부 부장이었던 김재규가 박정희 대통령을 암살을 하는 사건이 터지죠. 여기에 대해서 소문들이 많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끝까지 핵무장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것이 발단이 돼서 일어났다라고 하는 그런 분석들이 많습니다만은 거기에 대한 증거는 없습니다. 쿠데타로 정권을 잡은 전두환, 정권 기반이 굉장히 약했죠. 미국의 인정을 받는 게 굉장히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가장 큰 관심사는 뭡니까? 원자탄 개발을 멈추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두환은 미국에 가서 우리 완전히 원자탄 만드는 거 포기하겠다 라고 확실하게 약속을 하죠. 그리고 천구백팔십사 년 그 이전까지 쓰였던 핵개발에 쓰였던 장비와 조직 폐기해버렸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두환 시절에는 새로운 원자력 발전소들이 계속 가동을 시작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전두환 때 만들어진 게 아니고요. 다 박정희 정부 때 계약이 됐거나 착공이 됐거나 한 것들이 본격적으로 가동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전두환 정부는 핵무장을 완전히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원전 자체를 포기한 건 아니었어요. 전두환은 원전 설계 기술을 국산화하는 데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 전까지 이 원자력 발전소 건설은 다 턴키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원자력 발전 건설 기업 이런 데에다가 설계부터 시공, 운전 준비 이것까지 다 맡겨서 하는 그런 방식이었던 거예요. 근데 사실은 원전을 건설하는 그 나라의 입장에서는 기술을 다 넘겨받고 싶을 거잖아요. 하지만 그들의 입장에서 그 노하우를 넘겨줄 리가 없는 거죠. 그래서 원전 기술을 넘겨받는다는 건 엄두도 안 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세계 원전 업계의 상황이 급격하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에 쓰리마일 아일랜드에서 원전의 노심이 녹아버린 거예요. 비상사태가 터진 거죠. 수십만 명이 대피를 하고 야단법석이 났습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이걸 보고, 야, 원자력 발전소가 잘못하면 원자탄이 되는 거네 이거. 그러다 보니 원자력에 대해서 경기를 일으키게 된 거고, 그 당시 대통령이었던 카터는 이제 새로운 원전 만들지 않겠다, 기존의 원전들도 수명이 다하면 폐쇄하는 걸로 그렇게 가겠다라고 선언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원자력 발전 물량이 급격하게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천구백팔십육 년에요. 소련에서 또 사고가 터진 겁니다. 체르노빌에서 원전이 녹아내린 겁니다. 그 공포가 전 세계를 덮쳤습니다. 그럼 어떻게 원전을 만들겠어요? 세계 신규 원전 착수 물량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까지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지었잖아요. 근데 칠십 년대 말부터 그 수가 급격하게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웨스팅하우스라든가 제너럴 일렉트릭 이런 데들 원자력 발전소 건설해가지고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는데 이 기업들은 어떻게 됐겠어요? 그야말로 존폐의 기로에 서게 된 거죠. 이런 상황을 눈치를 챘는지 어땠는지 그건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천구백팔십육 년에요. 전두환 정부가 입찰 공고를 냅니다. 영광 삼, 사 호기 공사를 입찰을 한다. 근데 조건이 있다. 원자력 기술을 한국에 넘겨주는 조건이다. 설계를 같이 하자, 한국인들하고. 그래서 기술을 넘겨줘라 라고 하는 입찰 공고를 내는 겁니다. 존폐 기로에 놓였던 많은 기업들이 있는데 그 중에 미국의 컨버스천 엔지니어링이라고 하는 기업이 전두환 정부의 제안에 응했던 거예요. 그 원전 사업이 시작이 됐잖아요. 한국은 어떻게 했습니까? 한국의 엔지니어들 뽑아서 파견을 하는 거죠. 설계센터에다가. 그래서 미국의 엔지니어들하고 같이 한국에 설치할 원자력 발전소를 설계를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그 이후에 삼 년 동안 연인원 이백여 명이 미국에 가서 작업을 하고 원자로 시스템 설계 기술을 확보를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십 년 후 천구백구십육 년 그 기술을 가지고 한국도 같이 참여를 해서 영광 삼, 사 호기 원자로를 준공을 하게 된 거죠. 근데 그 당시에 이 아이에이이에이 국제원자력기구 전문가들이 여기 깜짝 놀랐다고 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전 세계적으로 건설 중이었던 일 기가와트급 원전 중에서 가장 안전한 원전이다, 이렇게 평가가 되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죠. 이것을 계기로 해서 한국은 일 기가와트 용량의 오피알 천이라고 하는 것, 또 일 점 사 기가와트 천사백 메가와트 초대형 원전 에이피알 천사백이라고 하는 거, 이게 다 한국형 원전들입니다. 이것으로 이제 발전을 시켜나가게 된 거죠. 최근에 체코에 가서 우리가 수주에 성공을 했잖아요. 그 원전은 에이피알 천이라고 하는 건데 이 에이피알 천사백 한국형 원전을 축소시켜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웨스팅하우스하고 시비가 붙었잖아요. 불공정 계약이다, 손해보고 수주한 거다, 이런 말들이 많은데, 이렇게 된 이유는 우리가 컨버스천 엔지니어링으로부터 그 기술 이전을 받았을 때 대가를 치렀을 거 아니에요? 국내에 실시할 수 있는 권리는 대가를 지불을 한 건데, 그런데 거기에 외국에 수출할 수 있는 권리는 우리가 사지 않았대요. 어쨌든 그런 상태에서 웨스팅하우스가 컨버스천 엔지니어링을 인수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Combustion Engineering의 지적재산권은 웨스팅하우스의 지적재산권이 됐던 거고, 그 웨스팅하우스가 한국의 원전 사업에 대해서는 시비를 걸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한국형 원전이 등장하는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 세계 최강의 원전 강국을 꼽으라고 그러면 일 위가 러시아고 이 위가 중국, 삼 위가 한국입니다. 러시아는 미국과 더불어서 최초의 원전 생산국이면서 원전 수출을 가장 많이 하는 나라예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해서 전 세계 수출을 한 원전이 삼십사 기가 있거든요. 근데 러시아가 그중에 스물세 개를 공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외국에 수출된 원전의 육십팔 퍼센트는 러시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 위는 중국인데요. 지난 십오 년 동안 원자로를 중국이 얼마를 건설을 했느냐? 백오십 기를 건설한 겁니다. 일 년에 열 개를 건설하는 거예요. 현재 중국에서 건설 중인 원전 숫자 스물아홉 개. 우리나라는 지금 두 개 건설하고 있죠. 중국이 얼마나 많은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하고 있는지를 잘 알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러시아든 중국이든 원전을 많이 건설을 하기 때문에 이들이 원전 건설 실력 대단할 거 아니에요? 많이 해볼수록 잘하는 거죠. 그런데 한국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게 평균 원전 건설 기간인데요. 한국이 육십구 개월이에요, 평균. 일본이 오십팔 개월로 우리보다 더 짧았어요. 그러니까 일본이 원전 건설 실력이 대단했었는데 이천십일 년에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나고 난 다음에 일본은 완전히 원전에서 손을 뗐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원전 건설 기간 이런 걸로 봤을 때 한국은 세계 탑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비용 역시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낮은 편에 속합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고 나서 말이죠. 자유민주주의 국가들, 유럽의 나토 회원국들 이런 나라들이 중국과 러시아를 떼어내기 시작했어요. 이들을 배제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원자력 발전이라고 하는 건 국가 안보하고 아주 밀접히 관련이 돼 있잖아요. 그리고 한 번 이걸 시작하면 백 년 동안 관계를 가져야 되는 거예요. 원전 건설을 해준 나라하고 못 믿을 나라하고는 같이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했잖아요. 다른 유럽 국가들도 나도 언제든지 당할 수 있겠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거고, 그리고 중국이 러시아하고 같은 편에 서 있게 되고, 그러니까 유럽 국가들 입장에서는 중국, 러시아에다가 이 원전 사업을 맡길 수가 없게 된 거죠. 이런 이유들 때문에 체코가 대한민국에다가 원전 건설 사업을 맡기게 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겁니다. 자, 한국의 원전 산업이 경쟁력을 가지게 된 데에는 크게 세 가지 원인이 작용을 했습니다. 첫째, 원전 건설을 거의 중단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에 계속해서 원전 건설을 하고 있으니까 공급망이 계속 가동이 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건설 기간도 짧아지고 원가도 낮아지고 그렇게 돼 있던 거죠. 둘째, 이 에이피알이라고 하는 한국형 원전이죠. 에이피알이라고 하는 동일한 모델을 가지고 계속 똑같은 거를 반복해서 건설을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품도 건설 방식도 모두 표준화가 가능했잖아요. 그러니까 기간도 줄어들고 비용도 모두 절감이 되고 그럴 수 있었던 겁니다. 셋째, 한국인들이 빨리빨리 일하는 습관, 이 세 가지가 작동을 해서 우리나라 원전 산업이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게 돼 있는데요. 그런데 한국인들 중에 원자력이라고 하는 것 자체를 철천지 원수로 여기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천십칠 년 집권한 문재인 정부, 그런 입장이었던 거죠. 그래서 탈원전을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원전 건설을 중단하고 기존의 원전들도 기간이 되면 다 문을 닫겠다, 이런 입장을 분명히 한 거죠. 바로 탈원전이 시작됐던 겁니다. 그렇게 되면서 원자력 공학과 지원생들이 급감을 했고요. 부품과 서비스를 공급하던 기업들도 문을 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